원래 오빠 목표는 여기서 원래 아기를 만들라 그랬는데
응. 여기서요?
박스. 아, 오늘 다음 날인데 조금 늦었습니다. 갑자기 추워지는 바람에 제가 감기가 와서 정신없이 자다가 이제서야 일어나서 아무튼 감기는 감기고 관광은 또 관광이고 가이가 추천해주는 그 안에서 유명한 또 산에서 뭐 소금을 캔다는 소금 뭐라고 하던데. 아니 근데 설명 좀 가요. 소금이 여기 소금이 유명한 거야?
보통 소금은 바다에서, 여기는 산.
어떤? 뭐야? 산에서 소금을 캔다고?
맞아요.
아니 어떻게 산에서 소금이 날 수가 있지? 아 진짜로?
봐봐요.
아,
조심해요. 있어요?
소금이 어디 있어? 이거 물 아니야? 그냥?
이거 소금통이요.
아, 이거 소금통이야?
소금 아니 뭐지?
여기서 소금이 나온다는데? 그러니까 염전인데 소금이 어떻게 여기서 생기는 거지? 신기하네. 여기 써있네. 600년. 600년.
800년.
아, 800년이야?
<laughs>
<laughs> 아, 이거 6자 아니야? 아, 8이구나. 가까이서 보니까. 야, 대박이다. 사디카. 이건 뭐야?
아, 여기 이렇게 만드는데
여기서 이 소금 만드는 거야?
여기 소금 안에 있잖아요.
오, 와, 진짜 소금이, 이 소금이네.
계절 만드는 계절.
아, 소금을 만드는 계절이 따로 있다고? 아, 신기하다. 저 물을 끓이면 소금이 나오는구나.
이렇게.
아, 대박. 유튜버는 인증입니다. 예, 먹어보세요. 진짜 소금인지 설탕인지 모르니까. 가위
오빠 먹어봐요.
먹어봐, 먼저.
보통 소금보다 덜 짜, 덜 짜.
아, 덜 짜네. 아, 오빠, 오, 근데 딱 좋은데, 오빠는? 사디카. 아, 블랙커피만? 먹어봐야지. 아, 오빠 원래 블랙커피 안 먹는데 먹어봐야 돼, 이거. 저희 숙소 앞에도 이어진 계곡인데 물소리가 너무 좋아요, 여기.
어?
그냥 보기만 해도 힐링.
이거 계란 왜 이렇게 나와요?
이게 뭐야? 계란 그림이다, 그림.
소금 계란?
액자, 액자, 지금.
이거 블랙 커피 소금.
액자.
보통 블랙 커피보다 나는 너무 짠 거 그렇게 아니면 완전 조금.
보통 음료에도 소금을 조금씩 넣거든요. 레몬티 이런 거에도 소금이 좀 들어가고, 이게 아무래도 더운 나라다 보니까 그런 거 같기도 하고. 이게 이제 여기 계란 소금인데 참 신기한 게 보통 <laughs> 찐 계란 소금에 찍어 먹잖아.
응.
여긴 찍혀져 있어, 껍질에 소금이.
그래서 궁금해요, 맛이.
소금을 따로 안 찍어도 이 소금이 간이 다 돼 있어.
깨소금.
소금 생산 과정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. 온 김에 여기 우물이 또 있네.
아직 안 올라, 많이 올라가지 않.
아, 물이 많이 올라와야 된다고?
음,
이렇게 지금 화로에다가 지금 끓이고 있는데 이게 그 물이잖아.
음.
이렇게 끓이고 있어요. 소금 이만큼에 2,800원. 길 실화입니까 <laughs> 이거 진짜. 아니, 산책 삼아 걸어가려고 그랬더니 뭐가 보여야지 <laughs> 걸어가지. 이게 또 시골 여행의 산골 여행의 또 묘미 아니겠습니까? 좀 전에 비가 와가지고 여기 지금 요거 계곡 위에 다리거든요. 이 다리 위에 매일 시장이 열리는데 거의 없어. 아, 이거 하이라이트 보여드리려고 그랬는데, 원래 여기 다리에 앉아가지고 여기서 음식 사서 여기 상 위에서 이렇게 딱 깔아놓고 먹는 건데.
안녕하세요.
갈 때 되니까 숙소를 보여드리네요. 참 죄송스럽고, 원래 야시장에서 쫙 그 다리 옆에서 쫙 좀 먹는 모습 좀 보여드리려고 했는데, 저희도 어제 그냥 닭날개 사다가 쏨땀이랑 얼른 밥 먹고 그냥 쉬었습니다.
음.
저희 여행 요번 목적은 쉬러 온 거기 때문에 바쁘게 좀 뭘 보여드리면 좋은데 양해 좀 부탁드리고, 자, 숙소 리뷰하겠습니다. 자, 나무집이고요. 화장실입니다. 여기가 화장실이고 샤워실 안에 있고 나무로 되어 있습니다. 문도. 자, 하이라이트 소파 쫙 있고요. 이렇게 침대, 이렇게 천장에도 이렇게 나무로 되어 있고, 낮에 더울까봐 저는 에어컨 방으로 예약을 했어요. 예. 근데 굳이 뭐 필요가 없네요. 너무 시원해가지고. 아침이고 저녁이고 쫙 열어가지고 그냥 이건 쓰지도 못했어요. 아, 가해랑 여기서 쫙 샤워하면서 쫙 저길 볼라 그랬는데,
어제도 비가 오고.
아니 비가 오는 것도 둘째치고 아직 우리는 여기서 사람 다 <laughs> 보이는데 무서워서.
맞아.
원래 오빠 목표는 여기서 원래 아기를 만들라 그랬는데,
음. 여기서요?
예, 감기가 걸리는 바람에, 아, 진짜.
정신 좀 차려지.
와, 이런 무슨 산속에 피자집이 있어. <laughs> 진짜. 맛집이라면 뭐 산 꼭대기까지도 올라가서 먹어야죠. 여기는 정말 유명한 피자집인데 난 주민분들이나 가히 난 친구들이 여기 꼭 가서 먹어야 된다고 신신당부를 했던 곳입니다. 이거 완전 대나무 숲에 이렇게 식당이 있어요. 야외. 여기가 뭐가 유명하냐면 버섯 요리가 유명합니다. 그 중에서도 버섯 피자, 그 다음 뭐 버섯 튀김, 버섯 조림, 버섯 찌개, 버섯 부침개, 버섯 나라 아니니?
여기 팜, 버섯 팜.
아, 버섯 농장이 있지? 그래. 그러지 않고서 무슨, 아, 여기 버섯 요리 전문점이네요. 사이즈는 한 미디움 사이즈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피자, 버섯국, 그 다음에 버섯 스프에 빵. 완전 오늘 그냥 버섯 파티네요. 와, 진짜. 아, 버섯 종류가 다양하네.
하나만인데요?
아, 하나만이야?
<laughs>
버섯 피자.
처음 먹어보는데 이렇게 어울린 줄도 모르니까 진짜 어울려요. 버섯도 맛있고 치즈도 맛있고 빵도 맛있어요. 날씨.
와, 너무 예쁘다. 진짜. 이 다 버섯 농장이네, 가야. 그지? 밑에.
ไม่ใช่ 버섯 보통 아니 이해요.
아니야. 아, 비닐하우스 안에? 아, 그럼 그냥 오빠가 하면, 아, 우와, 오빠 버섯이다.
아, 와, 버섯이다.
됐어, 됐어, 이미. 아, 버섯 여기서 키우시네, 이렇게.
저 어렸을 때 해봤어요.
그럼 우리,
매일 물 뿌리고
그래서 이렇게 지금 계속 저기 위에서 저렇게 물 뿌리시는구나.
이런.
여긴 이제 마지막입니다. 저희 여행의 끝. 코코아가 되게 유명하다고 해서 가희가 초콜릿, 코코아, 마일로 단 거 엄청 좋아하잖아요. 가희가 여기는 꼭 맛을 보고 싶다고 해서 왔습니다. 야, 예쁘게 잘 해놨네, 여기는. 여기 그 뭐지? 인스타 감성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와보셔야 될 것 같아. 진짜 잘 해놨어.
네.
여기는 또 코코아 농장 아니야? 가야?
그러는 것 같아요.
그럼 오늘 또 학습, 또 코코아 농장 학습 체험해야 되네. 가희 행복한 미소.
코코아 어때? 진해? 아, 아이스크림이야?
응.
아, 안에는 아이스크림이구나.
아이스크림, 아이스크림.
겉에는 저희가 미리 뿌리는 건 못 보여드렸는데 이게 뜨거운 코코아를 여기다 담아줘요. 그래서 이렇게 쫙 뿌리니까 이 겉에 초콜릿이 녹으면서 안에 쫙 아이스크림이. 야, 가희 이번 여행 어땠어?
재미있어요. 저 그냥 오빠 같이 놀아도 즐거웠어요. 아무 데나 재미있어요.
우리 구독자님들이 대리 만족을 하셨는지는 모르겠습니다. 아무튼 저희도 그냥 여행 다니면서 추억 찍는다 생각하고 찍은 거니까 재밌게 봐주시고, 그 다음에 저희는 이제 다시 7시간을 운전해서 <laughs> 아무튼 저희도 이제 치앙마이 가서 다시 금순이는 또 박스 열심히 접어야 하고, 가희도 이제 또 열심히 또 일해야 하고, 아무튼 저희 힐링하러 와서 좋았습니다.
음. 음. <laughs> 음.
좋고 이제 또 열심히 또 벌고 또 놀러 와야죠. 예.
그리고 오빠도 건강 좋아졌어요.
확실히 건강 좋아졌습니다.
이거 많이 얘기했어요. 그 사람은 아프면 자연해야 했어요.
맞아. 아프면 귀농하고.
조금 약간 공기도 좋은 공기 이렇게.
아무튼 저희 금순이 또 오랜만에 김가희 사장님과 여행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, 저희는 또 일상생활로 돌아가서 찾아뵙겠습니다.
음.
그리고 곧 러이끄라통입니다. 기대해주세요.